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우리 오늘은 오일 파스텔이라고 하는 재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겁니다. 요즘에 이 오일 파스텔이라는 재료가 엄청 유행을 하고 있다고 해요. 기존에 pastel 같은 거는 쌤한테도 되게 친숙한 재료거든요. 이거 이제 미대 입시에서 좀 많이 사용이 돼요. 그런데 오일 파스텔이라는 재료는 사실 쌤한테도 되게 생소한 재료였어요. 아마 오일 파스텔을 미대 입시에서 사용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취미미술 하시는 분들 사이에서 오일 파스텔이 많이 유행을 한다고 해서 선생님도 한번 얼마 전에 구입을 해서 사용을 해봤습니다. 정말 오랜만에 사용을 해보는 재료였는데 이 오랜만이라고 하는 게 무슨 10년 전에 대학교 생활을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거의 유치원생이던 한 30년. 자, 그래서 오늘은 오일 파스텔이 다른 재료들과 비교해서 어떤 특성들을 갖고 있는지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고, 그 다음에 오일 파스텔과 크레파스의 관계에 대해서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오늘의 주인공 오일 파스텔은 건식 드로잉 재료에 속하는 건데요. 건식 드로잉 재료라고 하는 거는 보통 뭐 연필, 콘테, 목탄, 그리고 크레용, 파스텔, 오일 파스텔 이런 것들이 속해 있는 재료예요. 그리고 그 중에서도 오늘은 크레용, 파스텔, 그리고 오일 파스텔을 비교해 보면서 좀 알아볼 건데요. 왼쪽에 있는 이 크레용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거, 지구색연필, 뭐 이런 게 이제 크레용에 가까운 재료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오일 파스텔은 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크레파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뭐 파스텔은 그냥 파스텔이에요. 자, 많은 드로잉 재료 중에 이 세 가지를 놓고 비교하는 이유는 가운데 있는 이 오일 파스텔이 크레용과 파스텔의 장점을 혼합한 재료이기 때문입니다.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아크릴 물감에 대해서 얘기를 했을 때 아크릴 물감이 수채화 물감하고 유화 물감의 장점을 섞은 거라고 얘기했었잖아요. 그것처럼 오일 파스텔도 1920년대에 크레용과 파스텔을 섞어서 만든 재료입니다. 자, 직접 한번 칠해보면서 그 차이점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왼쪽에 있는 이 크레용의 장점은 단단하다는 거예요. 그래서 보시면 손에 잘 묻어나지 않기 때문에 보통 저학년의 어린 친구들이 이제 재료로 많이 사용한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이게 손에 묻어나지 않는다는 게 장점이기도 하지만 단점이기도 한 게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을 표현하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보시면 가운데 뭔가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이 잘 표현이 되지 않습니다. 자, 반면 오일 파스텔에 영향을 준 또 다른 재료인 파스텔을 한번 살펴보시면 파스텔은 가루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상당히 연약한 재료예요. 하지만 장점으로는 가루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매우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 효과를 줄 수가 있습니다. 이런데 이제 섞어주시면 훨씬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 효과를 볼 수가 있죠. 자, 그래서 이 두 가지를 합쳐 놓은 오일 파스텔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일단 뭐 파스텔보다 훨씬 단단한 느낌을 가지고 있고요.
그라데이션 또한 가운데 부분을 자연스럽게 섞어주면 그라데이션 효과가 자연스럽게 나고, 이 부분을 손으로 비벼주시면 더욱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 효과가 나죠. 좀 전에 봤던 크레용 부분은 손으로 비벼주더라도 그라데이션 효과가 나타나지 않거든요. 자, 매우 간단한 장점이죠. 크레용의 단단함과 파스텔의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 효과를 줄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파스텔의 단점으로 접착성이 약하다는 게 있거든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가루가 나타나 있고, 이 부분을 날려주거나 혹은 손으로 계속 비벼주면 그림 그린 게 이제 어디로 갔나 싶게끔 없어지잖아요. 자, 이런 것 또한 오일 파스텔에서는 보완이 돼서 파스텔에 비해서 뛰어난 접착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물론 이 두 개의 장점을 가져와서 만든 게 오일 파스텔이라고는 하지만 오일 파스텔이 크레용이나 파스텔을 대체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. 각자 재료만의 매력과 장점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잘 염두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재료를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크레파스와 오일 파스텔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 건데요. 선생님도 이거를 수업을 준비하면서 처음 알게 된 게, 나는 지금까지 오일 파스텔과 크레파스가 다른 건 줄 알았어요. 뭔가 크레파스는 비전문가용 재료라고 생각을 했고 오일 파스텔은 전문가용 재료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은 그 두 개가 같은 거였습니다. 그냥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. 오일 파스텔이 크레파스고 크레파스가 오일 파스텔이에요. 크레파스라고 하는 게 1926년에 일본에서 기존의 크레용과 파스텔의 장점을 합치면서 크레파스라는 제품을 내놓은 거예요. 이 제품이 너무 유명해지면서 우리가 오일 파스텔이라고 하는 재료를 크레파스라는 이름으로 알게 된 거죠. 이런 게 뭐가 있냐면은, 자, 이거 우리 이거 호치키스라고 부르잖아요. 그런데 호치키스는 이 제품을 처음 만들어낸 회사의 이름이고, 사실 이 제품의 정확한 명칭은 스테이플러죠. 자, 이거보다 심한 게 뭐가 있어요? 바로 스카치 테이프가 있죠. 스카치 테이프는 미국의 3M 회사에서 만들어낸 제품의 이름으로 사실 정식 명칭은 셀로판 테이프죠. 근데 뭐 스카치 테이프가 스카치 테이프지. 그러니까 크레파스의 정식 명칭은 오일 파스텔이라고 불러주는 게 맞고요. 요즘에 호치키스도 정확한 명칭인 스테이플러로 불러주는 것처럼 오일 파스텔이라고 불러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우리나라에서도 1970년대에 들어서면서 이제 크레파스를 자체 생산을 하면서 뭐 왕자파스, 동화파스, 혹은 뭐 티티파스 이런 제품들이 <laughs> 많이 만들어졌거든요. 왕자파스래.
그래, 왕자 파스는 내 거야.
고운 색깔, 예쁜 그림, 왕자 파스,
모나미 그림 물감,
포스터 칼라도 있어요.
이런 걸 알고 나면 그때부터 이제 보이더라고요. 선생님, 이거 다이소에 가서 크레파스 한번 사봤는데 여기도 보시면 크레파스라고 적혀 있고 위에 오일 파스텔이라고 함께 적혀 있죠. 근데 이거는 뭐 어디 메이커 이름이 없네. 그냥 다이소네, 다이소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은 오일 파스텔이라는 재료가 가지고 있던 오해를 한번 풀어보고 재료의 특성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어요. 요즘에 오일 파스텔 그리는 게 이제 좀 재밌어서 그림 그리는 영상을 몇 개 더 올릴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.